크라운 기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첨단 기계, 미래형 공학 그리고 전장을 바꾸는 최첨단 기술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곳입니다. 오늘은 차세대 무인 항공기 중 가장 주목받는 기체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K-UAVX 전략 타격 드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은밀성, 장시간 채공 능력, 정밀 타격, 그리고 적응성을 하나로 결합하여 현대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도록 개발되었습니다. K-UAVX는 단순히 이전 드론의 진화형이 아니라 공기역학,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 그리고 무장 통합을 하나의 완성된 플랫폼에 담아낸 완전히 새로운 개념입니다. 외형만 봐도 매끄럽게 연결된 blended wing body 구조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합니다. 이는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게 하여 방공망이 강력한 영공까지 침투할 수 있게 합니다. 기체는 전파 흡수 복합 소재를 사용하고 엔진 배치도 최적화되어 적외선 탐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열신호를 줄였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K-UAVX는 인상적인 작전 고도를 보여주며 오만 오천 피트 이상의 상공을 비행할 수 있고 임무 장비에 따라 최대 서른여섯 시간 이상 채공할 수 있습니다. 쌍발 터보팬 엔진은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소음을 최소화하여 근거리에서도 탐지가 어렵습니다. 또한 공중급유 없이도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작전 반경을 확보해 전략적 타격 임무에 충분한 도달 능력을 보여줍니다. 항전 장비와 시스템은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K-UAVX는 첨단 인공지능 통합으로 반자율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목표 식별, 지형 탐색, 회피 기동, 다른 드론 및 유인기와의 협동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율성은 anti-jamming 기술과 양자 암호화를 적용한 위성통신 장비에 의해 뒷받침되어 전자전 환경에서도 지휘 통제 링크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K-UAVX는 단순한 타격 무기가 아니라 전장 전체의 정보를 전달하는 네트워크 노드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내부 무장창을 통해 은밀성을 유지하면서 정밀 유도 폭탄, 공대지 미사일, 원거리 순항 미사일, 심지어 비행 중 발사 가능한 채공형 무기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payload 설계로 전자전 장비, 정찰 장비, 통신 중계기 등도 장착 가능해 타격, 정찰, 방공망 제압, 전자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생존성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었습니다. K-UAVX는 이중화된 비행 시스템, 적응형 전자 대응 장비, 그리고 미사일 탐지 시 자동으로 회피 기동을 실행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두고 설계되어 인간 조종사가 순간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운 회피 기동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이는 인간의 통제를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략적 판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장치입니다. 운용 측면에서 K-UAVX는 유연성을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일반 활주로에서 이륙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짧은 활주로나 해군 플랫폼에서의 운용을 위한 모듈식 발사 시스템도 시험 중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군집 비행 기능이 있어 여러 대가 동시에 정찰, 타격, 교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군집 능력은 에이아이 네트워킹을 기반으로 하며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고 적응할 수 있게 합니다. 센서 장비도 뛰어납니다. 첨단 전자광학 및 적외선 장비, 합성 개구 레이더, 신호정보 수집 장치를 탑재해 날씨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감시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지휘관들은 항상 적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으며 다원적 데이터 융합 기능은 정보 우위를 보장합니다. 비용 효율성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케이유에이브이엑스는 소형 드론보다는 고가이지만 유인 폭격기나 전투기를 투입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에이아이 예측 정비 시스템을 통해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이고 임무 간 전환 시간도 단축했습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케이유에이브이엑스는 이미 공군력의 미래에 대한 논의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첨단 무인 체계가 전통적 유인 공격기를 대체하거나 최소한 그 의존도를 낮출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율 무기에 대한 윤리적 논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케이유에이브이엑스와 같은 드론이 미래 전장을 주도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케이유에이브이엑스는 은밀성, 장시간 비행, 정밀 타격, 정보 수집 능력을 완벽하게 결합한 기체입니다. 단순한 무인 항공기가 아니라 국가의 전략적 힘을 투사하기 위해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독자적 작전, 군집 작전, 유인기와의 협력 작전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운용할 수 있어 현재 개발 중인 시스템 중 가장 다재다능한 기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K-UAVX 전략 타격 드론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크라운 기어에서는 이처럼 미래형 차량, 군사기계, 혁신적 설계 등 세상을 바꾸는 기술을 전해드립니다. 더 많은 첨단 기술 분석과 미래형 기체 리뷰를 원하신다면 꼭 크라운 기어를 구독하시고 저희와 함께 미래 공학과 혁신의 여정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